네. 할렐루야. 오늘도 은혜 받을 준비가 됐습니까? 네. 아멘 하시는 분은 한 분밖에 없네. 자, 은혜 받을 준비가 됐습니까? 네. 네. 자, 오늘 본문의 제목은 그 중에 제일은 이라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이 함께 예배 드렸는데 우리 아이들은 뭘 제일 좋아하나요? 아이들이 다 안 보이네. 몇 명은 갔습니까? 나갔습니까? 네. 아, 저쪽에 있나요? 오케이. 아, 따로 있구나. 자, 우리 여러분들은 뭘 제일 좋아하세요? 여러분들은 누구를 제일 좋아합니까? 예. 자, 대한민국 사람들은, 한국 사람들은 제일 좋은 것을 항상 원합니다. 제일 행복하길 원하고, 제일 사랑받기를 원하고. 그래서 한국 사람들의 기업을 보게 되면 여러분들이 그 업소록 있잖아요. 보게 되면 이 제일이 들어간 단어가 많아요. 뭐 제일 정비소, 제일 융자, 뭐 제일 인쇄소, 제일 떡집, 뭐 교회도 제일 침례교회, 제일 감리교회, 제일 장로교회, 제일 고등학교, 제일 중학교, 제일 초등학교, 예. <laughs> 제일. <laughs> 예. 자, 근데 무엇이 가장 제일 좋은 것일까요? 성경에서 무엇이 제일 좋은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오늘 읽었는데 여러분 고린도전서 13장 13절에 보니까 믿음, 소망, 사랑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무엇이다? 사랑이다. 사랑이 제일 좋은 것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사랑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하는데 여러분 사랑이 무엇입니까? 사랑이 무엇이냐고 제가 여러분에게 물어보신다면 그렇게 대답하면 안 되지. <laughs> 뭐가 눈물의 씨앗입니까? 자, 사랑인 단어를 갖다 제가 영어로 찾아보니까 deep affection or warm feeling for another, 또는 the emotion of sex or romance or strong sexual desire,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것을 뭐 상대방을 향한 깊은 연민이나 따뜻한 느낌, 뭐 이렇게 되어 있기도 하고, 또 조금 더 세상적으로 나가면은 뭐 강한 성적인 욕구, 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은 좀 의미가 달라요. 자, 오늘 여러분 읽었는데 본문 13장 4절부터 7절까지 보면은 사랑이 어떤 것인지 쭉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면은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투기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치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제가 이렇게 딱 보니까 이 4절부터 7절까지 나와 있는 사랑은 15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오늘 15가지를 다 할까요?
그러면 아마 설교 시간 1시간이 넘을 텐데 괜찮겠어요? 예. 대답이 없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1시간 설교를 듣기 힘들 것 같아서 제가 네 가지로만 요약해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사랑은 첫째, 오래 참는 것, 인내하는 것이다. Love is patient, love is endurance. 자, 오래 참는 것, 인내하는 것이다. 따라서 사랑하면은 화가 나도 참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오늘도 우리가 자녀들이 있지만은 부모들은 자녀가 말을 안 듣고, 그렇죠? 뭐 이렇게 문제를 만들어도 아이를 갖다가 내쫓지 않잖아요. 그래도 예. 그 아이를 잘 그래도 참고 인내하면서 잘 이렇게 양육하잖아요. 사랑하니까, 자녀를 사랑하니까. 그래서 사랑은 사람으로 하여금 오래 참게 만든다라고 하는 거지. 여러분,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어도 하나님께서 바로 여러분을 벌하지 않습니다. 바로 심판하지 않아요. 참습니다. 왜? 사랑하니까. 여러분이 비록 죄를 저질러도 하나님께 참고 인내하시면서 여러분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거예요. 왜? 사랑하시니까. 믿습니까? 예. So God does not punish immediately, even when people sins, because God is patient. So why God is patient, so patient with us? Because God loves us. 자, 두 번째, 사랑은 무례히 행하지 않습니다. Love is not rude. If you love somebody, you won't act rudely or speak rudely to him, right? 상대방을 배려하는 거죠. 사랑은 무례히 예의 없이 행하지 않습니다. 사랑한다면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예의 없이 하면은 그 사람이 화를 내요. 왜 그러냐? 사랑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사랑을 하는데 무례하게 행하면은 그 말을 들으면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는 부부는 서로에게 예의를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에 대해서 성을 내거나 화를 내지 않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 자랑하거나 교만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상대방을 먼저 생각해주고 배려해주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습니다. Love is not self-seeking. Love is sacrifice and devotion. 여러분, 사랑은 헌신하고 희생하는 거예요. 아까 5절 읽었지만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말은 다시 말해서 내가 희생하는 겁니다. 내가 헌신하는 거예요. 자신의 유익을 위해 사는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If you love somebody, you are not seeking for yourself, right? But you sacrifice for him or for her. 여러분이 누구를 사랑하면 그 사람을 위해서 헌신하고 싶어하는 거예요. 그 사람을 도와주고 싶습니다. 내가 바빠도 그렇게 하죠. 때로는 내 물질이 희생이 되어도 그 사람에게 베푸는 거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교회를 사랑합니까? 아멘. 예.
아멘 소리 작은 거 보니까 아직 사랑을 많이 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교회를 사랑한다면은 교회를 위해서 희생하고 봉사하는 겁니다. 교회를 위해서 때로는 헌금도 하고 십일조를 하는 거예요. 왜? 교회를 사랑하니까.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를 위해서 합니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교회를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사랑하셔서 뭘 희생했습니까? 바로 자신의 가장 소중한 독생자까지도 희생하셨어요. 하나님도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희생하셨다면 그럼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신 예수님을 위해서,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희생도 하고 헌신도 하고 봉사도 해야 되는 거예요. 사랑으로 헌신하고 희생하는 하은교회 지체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번째, 사랑은 모든 것을 참고 믿고 바라는 겁니다. Love protects and trusts and hopes. 자, 7절 한번 다시 읽어봅시다. Verse 7. 자, 7절 다 같이 시작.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니라. 자, 사랑은 모든 것을 참는다고 했을 때 이 참는다는 것은 아까 얘기했던 그 오래 참는다고 의미가 다릅니다. 야, 여기서 참는다는 것은 영어로 보니까 protect라고 써 있어요. Protect. 자, protect라는 것은 보호한다는 거예요. 누군가를 사랑하면은 그 사람을 보호하고 싶을 겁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나요? 예, 모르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호하신다고 믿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악에서 보호해 주시고 우리를 사탄의 공격으로부터 보호해 주시는 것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몇 년 전에 그 어떤 임산부가 암에 걸렸습니다. 암에 걸렸어요. 임산부가. 그래서 의사하는 얘기가 이 암을 치유를 하면은 나을 수 있겠는데 그 대신에 엄마는 살지만은 아이가 태아가 죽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엄마는 어떻게 했을까요? 아이를 택했습니다. 아이를 보호하기 위해서 자신은 수술을 포기했습니다. 8개월째 제왕절개를 해서 아이는 무사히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6주 후에 그 엄마는 죽었습니다. 만약에 자신의 암을 치유하는 것을 택했다면 자신은 살 수 있었을지 모르지만은 뱃속의 아이는 죽었을 겁니다. 왜 이 엄마는 이 아이를 그렇게 보호할 수 있었을까요? 아이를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그래서 우리를 보호하시는 겁니다. 또한 모든 것을 믿는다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믿는다는 것은 trust 한다는 trust. This means that if you love somebody, you must trust him or trust her. 여러분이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그 사람을 믿고 신뢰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아내를 또는 여러분의 남편을 신뢰하시나요? 안 하는구나. 야, 이렇게 대답이 없는 거 보니까. 여러분이 아내를 남편을 불신하십니까? 아, 이것도 대답이 없고. 자, 여러분은 남편의 아내를 신뢰하는 줄 믿습니다. 네.
우리 남편은 다른 사람이 불신해도 우리 남편은 그런 사람이 아니야. 이렇게 신뢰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아내가 그럴 리는 없어. 비록 다른 사람이 우리 아내를 비난해도 우리 아내는 그럴 리가 없어. 이렇게 신뢰하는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을 신뢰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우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게 돼 있어요. 그래 안 그래요? 여러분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신뢰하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모든 것을 다 더해 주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또한 모든 것을 바란다, 소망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If you wish to go to heaven, it is because you love heaven, right? Okay? But on the other hand, if you love the world, you cannot have hope for the heaven. 여러분들이 천국을 소망한다면 천국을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사랑한다면 천국을 소망하지 않을 겁니다. 아마도. 사람은 자신이 사랑하는 것을 소망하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이 천국을 소망한다면 천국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그 증거입니다. 근데 믿는다고 하면서 천국에 대한 소망이 없다면 이 사람은 참으로 믿는 사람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천국을 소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천국을 소망하는 자 되시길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의 교훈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There are two lessons from this passage. First, if there is no love, there is no gain. If there is no love, there is no gain. 사랑이 없으면은 아무 유익이 없다는 거예요. 자, 무엇이 없으면 유익이 없다? 사랑이 없으면 유익이 없다. 무엇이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무엇이 없다? 유익이 없다. 예. 아유, 헷갈리시네. 자, 무엇이 없으면? 무엇이 없다? 유익이 없다. If there is no love, there is no gain. 사랑이 없는 방언은 울리는 꽹과리와 같다라고 얘기해요. 오늘 본문에 여러분 써있지 않지만 여러분 성경 갖고 계신 분은 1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13장 1절. 갖고 계신 분 다 같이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Even if you speak in tongue, if you have no love, it is like clanging the cymbal. 방언을 한다고 해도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꽹과리와 같다는 거예요. 소음에 불과한다는 거예요. 방언을 받았다고 뭐 자랑하고 방언을 받았다고 은사를 받았다고 뭐 방언 아무리 해도 사랑이 없으면은 이거는 그냥 시끄러운 소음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아무리 천사의 말을 한다 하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그것은 위선에 불과한 겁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교회가 욕을 먹는 것이 뭔지 알아요? 말은 잘합니다. 말은 사랑하자. 알기는 잘 알아요. 우리 서로 사랑하자. 그런데 사랑의 실천이 없어요. 말은 알고 뭐 이렇게 사랑하자, 사랑해야 된다 아는데 실제로는 사랑의 실천이 없어요. 자기네끼리 싸우고 시기하고 교회가 갈라지고 그러니 다른 사람들로부터 교회가 인정을 받지 못하는 겁니다. 두 번째, 사랑이 없는 예언도 믿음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Even if you prophesy, if you have no love, you are nothing. 2절입니다. 여러분 성경 가지고 계신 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예언하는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랑이 없는 능력과 은사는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산을 옮길 만한 믿음도 소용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능력으로 말하자면 누가 가장 능력이 많으세요? 예? 누가 가장 능력이 많으세요? 하나님이 가장 능력이 많으시죠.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러나 그런 하나님이 사랑이 없다면 우리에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만약 하나님이 능력만 있으시고 사랑이 없으셨다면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냐는 거예요. 그러나 다행히도 능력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능력의 하나님께서 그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사랑이 없는 구제 역시 아무 유익이 없다는 거예요. 3절입니다. 성경 가지고 계신 분 다시 한번 시작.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Even if you give all things to the poor, if you have no love, you gain nothing. 아무리 구제를 한다 하더라도 선한 일을 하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유익이 없다는 거예요. 사랑이 없는 구제는 가식이 된 수 있는 가식. 어떤 자들은 구제를 한답시고 자신의 이익을 챙기는 그런 집단들이 있습니다. 가끔 뉴스에 보면 그런 데도 나오죠. 고아원이나 뭐 노인 복지시설을 운영한다고 하면서 그러면서 겉으로는 좋은 척하면서 뒤에서는 아이들과 노인들을 학대하고 핍박하고 그리고 정부에서 나오는 돈을 챙기는 이런 악한 자들이 많이 있어요. 여러분, 구제를 해도 사랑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자신에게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유익이 없습니다. 사랑으로 하지 않으면. 구제는 여러분 순수하게 사랑의 마음으로 베풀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교훈은 사랑은 영원하다는 거예요. The second lesson is that love is eternal. 사랑은 어떻다? 사랑은 영원하다. 8절 한번 읽어봅시다. 8절 다 같이 큰 소리로 시작. 사랑은 언제까지든지 떨어지지 아니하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자, 다른 은사들과 비교하면서 방언도 예언도 모든 것이 언젠가는 폐하여 없어지게 되지만 사랑은 어떻게 하다? 사랑은 영원하다는 거예요. 자, 왜 그럴까요? 왜 사랑을 제외한 모든 것들은 폐하여집니까?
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은사들은 부분적인 것이고 불완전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불완전한 것은 여러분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언젠가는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9절 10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읽어봅니다. 9절 10절. 다 같이 9절 시작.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자, 온전한 것이 올 때는 어떻게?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여러분들이 방언도 할 수 있겠고 뭐 예언도 할 수 있겠지만은 이거 역시 완전한 것이 못 된다는 거예요. The gift of God, like tongues or prophecy, is good. They are good, but they are not perfect. We just prophesy in part, we speak in tongues in part. These are imperfect ones. Okay? But the perfect comes, these will disappear. 그러니까 예언을 한다고 하더라도 부분적인 것이고 우리가 지식이 있다 하더라도 부분적인 지식이 불과해요. 그러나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이 모든 것이 필요 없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온전한 것이 무엇일까요? 온전한 것은 뭘 얘기할까요? 주님이 재림할 때를 얘기합니다. 주님이 오실 때 또는 영적 예루살렘, 하늘나라를 얘기합니다. 주님이 오실 때가 되면은 더 이상 불완전한 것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주님이 오시기 전까지 방언도 예언도 필요한 것이지, 여러분 하늘나라에 가면은 모든 것이 다 드러나기 때문에 더 이상 예언도 필요 없고 방언도 필요 없습니다. 그러나 사랑은 영원한 것이에요. 왜? 바로 사랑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여러분 천국에서는 영원히 사는 동안 사랑은 여전히 존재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은 영원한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왜 온전한 것이 오면은 더 이상 이런 것들이 필요가 없을까요? 자, 두 가지의 예를 들어서 오늘 본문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어린 아이와 어른들의 비유입니다. 읽어봅니다. 11절입니다. 11절. 다 같이 큰 소리로 시작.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려놓으라. 자, 뭐라 그래요? 어린아이와 어른의 비유를 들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어린아이 때는 어린아이와 같아야 되는 거죠. 그래 안 그래요? 지금도 아이들이니까 어떻게 떠들지. 어른 같으면 떠들겠어요. <laughs> 어린아이는 어린아이와 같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아이는 여러분도 알다시피 장난감을 갖고 놉니다. 그렇죠? 예. 근데 어른이 돼갖고 장난감 갖고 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요즘 어린아이들은 보니까, 애들은 보니까 이 게임기를 가지고 잘 놀더라고. 우리 애도 보니까 게임기를 가지고 노는데 어른이 돼갖고 게임 갖고 놀면 돼, 안 돼? 근데 요즘 보니까 제가 최근에 놀란 것은 어른들도 게임을 한다 그러더라고. 어른들도. 그래서 내가 야, 이게 세대가 변했나? 아니, 어른들도 게임을 해. 자, 바람직해 보이진 않아요. 어른들도 게임을 한다고 하니까. 하긴 뭐 게임보다 더 악한 나쁜 뭐 도박을 하는 어른들도 있긴 하지만.
여러분, 우리의 은사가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의 은사가 이 은사라고 하는 것은 어린이 아이 때 필요한 거예요. 방언의 은사도 예언의 은사도 다 모든 은사들은 어린 아이 때에 필요한 거예요. 이제 믿음이 성숙해져 갖고 천국에 갈 때가 되면은 더 이상 그런 은사는 필요가 없습니다. 천국 갈 때 그런 은사들 가지고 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랑은 다른 거예요. 사랑은 어릴 때나 성숙해서나 장성해서도 필요한 겁니다. 두 번째, 거울의 비유를 얘기합니다. 자, 12절에서는 거울의 비유를 들어서 얘기하는데 한번 읽어봅시다. 12절 다 같이 큰 소리로 시작. 우리가 이제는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이제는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자, 이제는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은사들은 방언이나 예언이나 무슨 은사든 간에 거울로 보는 것처럼 희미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거울을 통해서 보여지는 그 상은 실체예요, 허상이에요? 허상이죠. 예. 마치 여러분이 갖고 있는 은사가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마치 뭐 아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의 억만분의 일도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아는 거는 하나님의 억만분의 일도 모르는 거예요. 그냥 마치 거울로 보는 것처럼 희미한 겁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은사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형상에 불과한 거예요. 그냥 허상에 불과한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장성해서 하늘나라에 가게 되면은 우리는 실체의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에요. 그때는 예언도 방언도 다른 은사가 더 이상 필요하지 않습니다. 왜? 우리가 직접 하나님을 대면해서 보기 때문에. 그러나 사랑만큼은 하늘나라에서도 존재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믿습니까? 그래서 마지막으로 13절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읽어봅시다. 13절. 다 같이 큰 소리로 시작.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몇 장 몇 절? 고린도전서 13장 13절. 오늘 밥 먹기 전에 이거 물어봅니다. 못 외우는 사람은 밥 못 먹습니다. 예. 오늘 나가기 전에 요거는 외우고 가세요. 자, 그런즉 뭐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무엇이다? 사랑이다. 오케이. 자, 다 외우셨죠? 아멘이 없네. 외우셨어요? 네, 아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어머님이 나이가 70이 되던 해에 갑자기 쓰러져셔갖고 응급실로 옮기셨어요. 그러니까 병원에 가보니 창자가 파열이 돼가지고 더 이상 살기 힘들다. 의사의 진단이 나왔습니다. 수술하기도 이미 늦었고 수술을 한다 해도 살 수 없을 것 같다 라고 의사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마 저희 아버님이 가장 마음이 아프셨겠죠. 그래서 아버님께서 결단을 했습니다. 뭐 수술을 해도 죽을 거고 안 해도 어차피 죽는다면은 수술을 해라. 그래서 이제 수술을 했는데 뭐 저희 온 가족, 저를 포함한 온 가족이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했는데 한 번 수술 안 돼갖고 또 다시 수술하고 네 번을 수술했어요. 네 번을 수술했습니다. 온 가족이 어머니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했어요. 그리고 저희 위에 형이 지금 목사인데 그 당시 목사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소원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우리 어머님을 살려주시면 제가 평생 하나님을 위해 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형도 저처럼 목사의 길을 걷게 되었어요. 온 가족의 뜨거운 기도가 있었는지 죽는다고 했던 어머님은 살아나셨고 건강이 회복되어서 그 이후 15년을 더 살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의 생명을 15년 연장시켜 주셨듯이 하나님께서 어머님의 생명을 15년 연장시켜 주셨어요. 그렇게 죽는다고 했던 어머님이 살아나신 것은 간절한 기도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간절히 기도했던 것은 어머니를 향한 사랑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사랑은 병든 자도 살리는 능력이 있습니다. 사랑은 죽은 자도 살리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사랑하셔서 죽어야 될 우리 인간을 살리셨습니다. 죄인 대신 우리를 대신하여 죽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입증하셨습니다. 우리는 과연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을 어떻게 입증하고 있습니까? 주를 위해 헌신하고 희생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형제와 자매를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합시다. 사랑을 행하고 사랑으로 인내하고 오래 참으시길 바랍니다. 사랑은 모든 걸 참고 모든 걸 믿고 모든 걸 바라며 모든 걸 견디게 합니다. 사랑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